X가 1 플러스 2i일 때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그럼 우리가 x는 1 플러스 2i에서 좀 변형을 해볼까요? 1을 넘기면 x 마이너스 1이 2i 되는 거죠. 제곱을 한번 해줘 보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2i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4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 되는 거죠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것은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의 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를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4로 만들어 주든가 아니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2x의 값만 구해서 저기다 대입을 해주든가 하면 되죠. 마이너스 5입니다. x제곱 마이너스 2x가. 그럼 얘는 뭡니까? 얘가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5 플러스 4 되는 거죠. 그럼 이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. 그죠? 그럼 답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